고기 먹을래? 고기 먹을래? Kaya po, F one. 야, black sauce, black noodle. 이렇게. 어떤 게 쩌유고? 근데 소스 네 가지 소스네. All kind sauce. 어? 괜찮아. 안에 가방도 넣을 수 있고. 그리고 이- 원래 이런 식당들은 회전율 때문에 일부러 의자를 불편하게 만들거든. 크게 안 하고 편하게 안 하고. 어. 나기는 나기는 그래도 낙이다. 맛있다. 에헤. 응. Thank you. 이거 side dish. Side dish. 여기. 고기를 이렇게 해서.
어때요, 맛? 다 먹고 이야기하자. 빨리 먹어야 된다. <laughs> 베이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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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는 크다. 첫째와 둘째가 태어났습니다.
깨끗하게 씻어주고 있습니다. 개가 새끼를 놓을 때는 이렇게 먹어가면서 놔주는 게 새, 새끼를 낳게 하는 게, 어, 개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닭이, 닭을 삶으면 연하니까 닭국물하고 닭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열심히 낳으면서 먹고 낳으면서 먹고 그렇게 합니다. 그런데 아기를 낳기 전에는 안 먹습니다. 어, 음식을 가장 좋아하는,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갑자기 안 먹고 딱 끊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아기가 나온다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개를 하도 많이 키워가지고 이렇게 두 마리 넣고 한 그릇 뚝딱 다 먹습니다. 그리고 오늘 치킨 닭을 세 마리 구웠습니다. 오늘 나올 것 같았거든. 마일로, 수고했어. 수고했어요.